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날씨가 더워서 좀 느려졌어요. 안녕하세요 이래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은 날씨가 어저께 폭우가 쏟아져가지고 정말 시원하더니 요즘에 모든 구독자 여러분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다들 피서 갔겠죠? 피서 지금 꿈꾸고 있는데 저희는 피서가 없답니다. 휴가가 없답니다. 그래서 산이 기도고 기도가 휴가고 이런 거에서 아무튼 그래도 오늘도 여념없이 시부렁거리긴 시부렁거려야 됩니다. 야, 구독자 여러분들 휴가나 이런 데 가서 또 심심치 않게 또 보셔야 되니까 또 지금은 오늘은 이제 개띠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개띠는 여름에 그러니까 사람으로 얘기를 하면 많이 바쁩니다. 7월달부터 하반기 운세를 접어서 연이어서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개띠를 할 건데 28살 갑술생을 보겠습니다. 근데 28살 갑술생 중에서 저는 이제 결혼을 앞둔 친구들이 좀 보이네요. 그래서 혼인의 문이 열렸고 인연의 문이 열렸고, 그러니까 올 하반기에는 혹시 내년에 결혼식을 잡아놨다든가 이랬던 사람들은 저는 웬만하면 올해 하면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근데 이제 하반기를 통틀어서 봐야 되니까 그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28세 갑술생은 혼인의 문이 열렸으니까 재물 중에서 세 번째 재물이 되는 거예요. 문서 쪽이니까. 요것도 이제 돈복하고 건강하고 문서운하고 요렇게 세 개 있는 것 중에서 29세가 되면서 30살이 되면서 내가 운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 운을 바꾸는데 결혼으로 쓰지 말고 저는 올해 쪽으로 만약에 내년에 계획을 잡았다면 좀 올해 좀 땡겨서 좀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28세 갑술생은 혼인의 문도 열렸고 내 귀인의 문도 열렸고 인연법의 문이 열렸으니까 요런 것 쪽으로 하시면 돼요. 자, 구독자 여러분, 제가 달달이 이렇게 할 때는 꼭 건강하고 문서운하고 돈복하고 이런 거를 이제 찝어서 얘기하는데 여기에 안 들어가는 그 달수의 생일달이라든가 나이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제외하고 그냥 토탈로 제가 광범위한 것들만 얘기하는 거니까 나는 건강이 안 좋은데 왜 얘기 안 하지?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는 그냥 다 포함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다 나열해서 할 수 없으니까 일단은 저는 그냥 그 나이에 또 그 운이 어떻게 되는가 이런 것만 찝어서 얘기해 주니까 나머지 분들은 혹시라도 이제 다른 선생님 이거 유튜브를 찾아본다든가 내가 궁금한 거 있으면 요즘엔 찾기 쉽잖아요. 뭐만 탁 치면 나오니까 요즘에 네이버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네이버 무당이라고 했던 게 생각나네요. 묻기만 하면 대답해 주니까. 그래서 28세는 괜찮다. 하반기 쪽으로 운세가 뭐 돈복이나 이런 거를 떠나서 내가 일생을 맡길 수 있는, 일생을 살아갈 수 있는 내 첫 관문이 열리는 해니까 하반기 쪽에는 결혼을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결혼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40대 임술생을 보겠습니다. 이 40세 임술생은 건강이 좀 안 좋을 것 같습니다. 하반기 쪽에 예를 들어서 내가 9, 10월 달이라든가 11월 달이라든가 요때 만약에 조금 건강이 안 좋으신 분은 여름에 피서 같은 거를 좀 휴가 같은 거를 자제하시고 건강검진을 받아봤으면 좋겠습니다. 9월달, 11월 달까지 뭔가 내가 몸이 안 좋아서 건강검진을 받거나 아니면 건강검진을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거나 이런 일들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39을 넘어서 40살 이제 접어들었는데 내가 운세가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건강에서 허물어지는 걸 제가 느끼니까 건강검진을 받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뭔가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40세 임술생은 건강을 조심하시고 그 건강검진을 하시고 내가 폐가 됐든 배가 됐든 어디 간이 됐든 이런 것 쪽에서 내가 모르는 병이 나올 수가 있다고 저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 쪽에서 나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아무렇지도 않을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꼭 병원에 찾아가셔서 건강검진을 받고, 저부터 받아봐야겠네요. 저는 건강검진을 안 받아봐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언제 어느 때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요즘에는 구독자 여러분이 참 편한 생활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 선생님들이 다 매달 달에는 안 좋고 매달 달에는 좋고 이런 거를 얘기해 주다 보니까 저 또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가끔가다 아, 구독자 여러분들이 참 이제 편한 시대가 됐다. 그리고 나쁜 거는 거의 100% 맞게끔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든 일어나는 그 달이 되니까 그 달만 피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분들의 40세 임술생이 피해야 될 거는 7, 8, 9가 되겠습니다. 7, 8, 9월 달에 내가 몸 가짐을 잘해야 되고 어디가 아프면 바로 큰 병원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애군액사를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52세 경술생을 보겠습니다. 바쁩니다. 52세 경술생도 내가 그 전에 안 아팠던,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제가 지금 이 개띠를 지금 보는데 건강으로 지금 치밀어 오릅니다. 그러니까 건강이 안 아팠던 곳이 아프다든가 그렇다고 내가 물혹이 생긴다든가 이런 것들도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52세 경술생, 자, 남자분들 내가 그러니까 다리 쪽이나 하체 쪽이나 이런 쪽으로 내가 물이 생긴다든가 뭐가 생긴다든가 이래서 조금 병원에 가볼 일이 좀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특히 여름에 7, 8, 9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40세하고 52세는 건강으로 제가 좀 보이니까 건강을 저도 2년 동안 건강 조심해요, 건강 조심해요 그랬는데 사실 그거를 그냥 흘러버렸어요. 그런데 정말로 아프더라고요. 어디가 아픈지 힘대가리도 없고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그래서 진짜 내 생에 60세에 걸들어서 병원을 제일 많이 간 해가 작년하고 올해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50세 끄트머리하고 39에서 40세 넘어가는 요 끝에서 52, 3세까지는 건강이 조금 불투명하게나마 아프고 이런 것 쪽이 나올 것 같으니까 지금 그냥 넘기시지 마시고 꼭 치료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 그러면 내가 60대에 가서 저처럼 골골골거리고 그런 희망성 없는 또 말도 듣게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어쨌든 40세하고 52세 임술생하고 경술생은 건강적으로 나빠지는 게 보이니까 내가 조금이라도 힘들거나 내 면역성이 떨어지고 막 이런 것 쪽으로 좀 보이니까 배도 아픈 것도 보이고 이런 것도 보입니다. 그러니까 간이나 장이나 탈날 일이 좀 있고 이걸로 인해서 내가 속에 있는 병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건강을 꼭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64세 무술생을 보겠습니다. 이분들도 아픈 사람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저기가 아프고 뭔가 마음까지 아픕니다. 이분들은. 그러니까 올 하반기에는 이분들은 진짜 특히나 64세 무술생 이분들은 어르신들은 요즘에 젊은 사람으로 봐야 되는지 좀 어르신으로 봐야 되겠죠. 그 무술생들은 특별하게 병원을 다닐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은 애군액살이 끼거나 내가 요때 나이에 좀 나빠가지고 가거나 아니면 스물스물 어딘가 아프거나 이쪽 저쪽이 아프거나 뭐 어깨가 아프다든지 요런 간단한 병으로 갈 것 같으면 무술생 64세는 진짜로 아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병이 나올 때가 됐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50세, 60세에는 건강검진을 많이 보고 이렇게 하는데 요분들은 10월달 가을 안으로 분명히 어딘가 수술을 하거나 몸에 칼을 댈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진짜로 칼을 댈 수가 있으니까 예전에 젊은 사람들 보면 아, 수가 나빠서 칼을 댈 수가 있어요. 그럼 미리 떼우세요. 그래서 쌍꺼풀 수술을 미리 한다거나 그 다음에 뭐 이런데 뭐 이런데 얼굴 쪽으로 요런 쪽으로 손을 대가지고 조금 이제 비켜나가게끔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기는 한데 무술생 여러분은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진짜로 병이 찾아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병원에 입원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 병원에서 수술 또한 하시는 게 보이니까 건강 진짜 많이 조심하셔야 되니까 아무튼 개띠 여러분들은 건강상으로만 제일 많이 꽂힙니다. 제가 이거를 철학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서 그때그때 영적으로 나오는 거니까 전부 다 건강으로 나오는 게 보고, 64세 무술생 어르신들은 머리에 지금 묶는 것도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옛날, 지금으로 말하면 스트레스고 옛날로 말하면 화병입니다. 화병 쪽으로 일어나는 게 보이니까 꼭 명심하시고 정신과를 가든지 신경과를 가든지 이렇게 해서 치료를 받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76세 병술생을 보겠습니다. 76세 병술생들은 어디 아무데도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병원이 됐든 요즘에 병원을 사람들이 잘 안 간다고 하지만 제일 많이 가는 게 병원인 것 같아요. 이분은 아파서 가는 게 아니라 갔다 오시면 아플 것 같습니다. 내 친구분들, 지인분들 이런 분들을 인해서 내 친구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든가 내 친구가 갑작스럽게 죽었다든가 그 다음에 내 아는 친구분의 자손이 죽었다든가 이런 걸로 인해서 병원을 갈 일이나 병문안을 갈 일이나 내가 이런 일들이 생기는데 여기에 갔다 오면 내가 수가 사나워져서 내리막길을 타서 조금 병세도 악화되고 몸이 시름시름 아플 것 같으니까 어디 가는 걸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역마살이 많이 계신 분들은 심심하다고 양로원이나 이런 데 가는 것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질병에도 걸리실 것 같고 이런 느낌을 받았으니까 사람들 많은 데 가시지 마시고 모든 사람이 다 그렇기도 하지만 특히나 76세 병술생들은 어딘가를 갔다 오면 내 몸이 불편하다, 하는 일이 안 풀린다, 내 운이 막힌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76세 병술생들은 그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반기 운세가 대체적으로 종합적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뭐 문서의 이동도 당연히 있을 것이고, 그런데 76세 병술생 어르신들은 이번 하반기에는 문서의 이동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물어보신다면 없으니까 다른 것 쪽으로 좀 잠재적으로 지금은 가만히 두고 계셨다가 내년에 팔던지 내년에 움직이든지 11월 달이 넘어서 움직이든지 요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28세 갑술생, 40세 임술생, 52세 경술생, 64세 무술생, 76세 병술생을 봤는데 이분들 중에서는 딱히나 좋다 나쁘다 할 것 없이 모든 분들이 그냥 다 건강에만 조심하시고, 만약에 특히나 28세 갑술생들은 혼인문이 열렸으니까 요것이 좀 운세가 좋다고 좀 보이는 것 같고, 그 다음에 40세 임술생, 52세 경술생들은 병 말고는 인간 그냥 돈적으로는 원활하게 잘 돌아갈 것 같고, 회사에 다니시는 분은 회사에 그냥 그 자리에 있을 것 같고 뭔가 움직이는 계통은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 같고, 64세와 76세 마찬가지로 어디 70은 어디를 가면 안 되고, 병마 모든 지금 20대, 40대, 50대, 60대, 70대들이 병마와 가깝게 지금 움직이고 있으니까 진짜 요거 뭐 조금 음식이 좀 이상하다든가 이런 것 쪽으로 조심해야 될까? 왜요, 제자님?
아, 전부 건강이 안 좋다고 나왔는데, 예.
네.
미리 예방하는 방법은 없어요, 선생님.
미리 예방하는 방법은 중간중간에 나갔잖아요.
네,
나가시지 마시고 이렇게도 하는데 이분들은 운세가 그렇게 나쁜 게 아니라 건강운만 안 좋으니까 건강을 조심하고 미리 병원에 다닌다거나 이렇게 하고, 여기서 대수대명 칠 분들은 대수대명이라는 게 뭐냐면 내 목숨과 바꾸는 거는 64세 무술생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64세 무술생은 생사를 오가는 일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이런 분들은 저희가 말하는 대수대명을 쳐야 되고 운세를 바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나쁜 액운액살을 풀어야지만 그 병마와 싸워서 이길 수 있고, 내가 큰 종양이 4개가 있다, 3개가 있다.
네,
근데 이게 번질 건지 안 번질 건지 이거를 떼면서 내가 또 그 안에 병마 있는 거를 쉽게 시술할 수 있고 수술할 수 있어서 낫을 수 있는 게 그게 대수대명이고 액운액살 푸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64세 무술생들은 꼭 그렇게 어디를 만약에 종교 쪽으로 이런 쪽으로 안 믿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겠지만 이런 쪽으로 믿으시는 분은 대수대명이나 액운액살을 치고 해야 내가 수술대에 올라가도 피 많이 안 흘리고 그런 쪽으로 안 흘려서 조금 비껴나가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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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볼 때는 우리 애기 제자 잘 물어봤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예, 고맙습니다.
좀 늘었어요. 이제 몇 번 하더니. <laughs> 왼손 들었어요? 오른손 들었어요?
선생님.
<laughs> 그래서 어쨌든 지금까지 개띠에 대해서 하반기 운세를 봤는데 사람은 돈이 최고기도 하지만 건강이 최고랍니다. 매일매일 말해도 건강이 최고고 어느 때 물어봐도 건강이 최고인데 아파 본 사람만이 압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병마는 우연히 찾아오는 게 아니라 계획적으로 찾아옵니다. 내가 수가 사나울 때, 내가 운이 나쁠 때, 운이 없을 때, 내가 도와주는 조상이 없을 때, 내 수호신이 안 계시거나 내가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때가 언제냐면 3세나 7세나 9세나 이런 게 되는데 왜 64세는 9세나 7세나 아닌데 왜 나쁘냐, 이것도 이거 나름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나름대로 이제 뽑아봤으니까 20대, 40대, 50대, 60대, 70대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잘 들으셨겠죠? 자, 지금까지 홍두깨 이시안이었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뵙겠고요. 다음 달에 배울 거고 하반기 운세는 이런 게 쪽으로 났으니까 달별 운세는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자, 더운 여름에 조심하시고요. 배탈 나지 않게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